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증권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식 매매 과정에 어떤 기관들이 연관되어 있는지, 또 펀드 운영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회사에서 발행된 주식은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데요. 이 주식시장들을 관리하고 주식의 매수, 매도, 주문 체결을 함께 담당하는 큰 시장이 바로 증권거래소입니다. 이때 투자자들은 증권거래소를 통해 직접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시중 증권사와 같은 금융투자회사를 통해 거래를 하게 됩니다. 즉, 증권거래소의 회원으로 등록된 금융투자회사가 매수자, 매도자의 주문을 증권거래소로 전달해 일반인들도 쉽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또 한 군데의 기관이 더 개입하게 되는데요. 거래소에서 매수, 매도 주문이 맞아 체결이 이루어지면 이 체결 정보를 금융투자회사와 예탁결제원이라는 곳으로 보내줍니다. 예탁결제원에서는 이 거래 정보를 받아 체결이 이루어진 증권의 명의인을 매도자에서 매수자로 변경하는 등의 명의개서 업무와 실제 결제를 처리하는 업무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처리를 해주기 위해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금 즉시 내 통장에 돈이 바로 생기는 은행 업무와는 달리 주식을 팔아도 영업일 기준으로는 T+2일, 즉 적어도 이틀이 지나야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펀드와 관련된 기관은 어떤 곳이 있을까요? 우선 펀드를 만드는 곳은 바로 자산운용회사입니다. 이 자산운용회사의 투자 전문가가 어느 주식이나 채권에 얼마만큼 투자를 할지 운용 전략을 세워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펀드 상품은 은행, 증권회사 등에서 판매되는데요. 펀드 판매회사는 투자자에게 펀드 계약을 권유하고 투자 계약을 체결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때 펀드 판매 대금, 즉 투자 자금은 펀드를 설정하고 운용하는 자산운용회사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산보관회사에서 관리하는데, 이 때문에 만일 자산운용회사가 파산한다 하더라도 펀드에 투자한 돈은 보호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산의 투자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식 발행 및 명의개서 업무, 계산 업무, 준법 감시 업무 등은 별도의 일반 사무수탁회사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펀드가 만들어지고 운용되기까지 4개의 회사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움직인다는 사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시장과 펀드시장을 움직이는 기관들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금융 전문가를 꿈꾸는 친구들이 있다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깊이 공부해보기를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증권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가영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금융 지식은 다음 편도 함께해 주세요.